그치만 아버지, 그것만 해갖고 왔다가 오빠 나중에 살림나게 되면 그럼 그때 어떡해요?
성실히 얼굴을 빤히 쳐다보는데
내가 사주지. 내 자식이니까.
큰맘 먹고 사준다는 아버지입니다.
가스레인지나 바꿔줘요. 그럴 거면 길에 내버려도 주워가지도 않을 거면 창피하고 부끄러워요.
그걸 창피하게 생각하는 당신이 난 하늘에 부끄러워.
가스렌지나 바꿔달라는 여순자.
저 운동장 가? 그것 좀 풀어.
악 먹어도 안 들어요.
뭐 안보가 삐뚤어졌으니까 아프지 왜 아파? 응?
지훈이 데리고 오늘도 뛰었어?
반도 못 봤어요. 뭘 찌그덕거려대니?
아까지 안 사더라도 못 따라서 질질 매요 그래.
매긴 누가 매요?
반갑지 않은 전화입니다.
네, 홍은동입니다.
예, 나야. 혼수 너무 신경 쓰지 말라고.
그래, 고맙다. 네가 신경 쓰지 말란다고 안 쓰여주고 그러는 게 아니잖니.
너 가만히 있어봐. 대발이 아버지 바꿔줄게.
어머, 얘, 야, 순자야!
망구가 이게.